묵상 기도하십니다. 사도신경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93장입니다. 찬송가 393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봄철과 또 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 만물이 주 영광 드러내도다. 신실한 주 사랑 나타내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내 죄를 사하여 안위하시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의 힘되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복된 주일을 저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말씀 통해서 저희를 교훈하여 주시고 또 이제 오후 시간이 되어 기도에 대해서 우리를 교훈해 주시는 것 감사드립니다. 오늘 아버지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분께 기도하는지를 잘 배우게 하시고 정말 하나님께 바른 기도를 드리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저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말씀 들으시는 성도들 한 분 한 분 가운데 성령님 역사해 주시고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7장 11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7장 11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오늘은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120문과 121문을 함께 생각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120문부터 본격적으로 주기도문의 내용에 대한 것을 공부하게 됩니다. 이 주기도문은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인 우리가 제대로 기도할 수 있도록 직접 가르쳐 주신 기도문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실 때에 예수님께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해라 이렇게 명령을 하십니다. 이것은 기도가 주님께서 명령하신 것일 뿐 아니라 또 우리가 기도를 배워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이 기도를 열심히 하다 보면 그냥 기도를 잘할 수 있게 되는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이게 꼭 틀린 것이 아닌 것이 기도를 잘 해야 또 기도를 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에 대해서 지식적으로 아무리 많이 알고 있다고 해도 실제로 기도하지 않으면 기도를 잘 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근데 반면에 기도를 배우지 않으면 그냥 열심히 기도만 한다고 해서 또 올바른 기도 생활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11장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어느 한적한 곳에서 기도를 마치시자 제자 중 한 명이 예수님께 나와서 주님, 세례 요한이 자기 제자들한테 기도를 가르쳐 준 것처럼 저희에게도 기도를 가르쳐 주십시오 이렇게 부탁을 드립니다. 이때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이 주기도문입니다. 또 마태복음 5장에도 주기도문의 내용이 나오는데 여기서는 이 산상수훈의 한 부분으로서 주기도문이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 산상수훈 자체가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라고 시작이 됩니다. 이것을 통해서 주기도문이 그 제자들이 기도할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신 것임을 분명히 알 수 있게 됩니다. 주님은 설교를 통해서 기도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을 뿐 아니라 실제 기도의 삶을 통해서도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기도를 하십니다. 성전에서도 기도하셨지만 우리 주님은 산에서도 기도하시고 또 새벽에도 기도를 하셨습니다. 특별히 우리 주님께서 결정적인 아주 중요한 순간에 기도하십니다. 세례받을 때 기도하셨고 또 사도들을 세우기 전에 기도하셨고 변화산에서도 기도하시고 또 십자가 지시기 전 겟세마네 동산에서도 기도를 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또 십자가 위에서도 아버지여 나의 영혼을 당신 손에 부탁합니다 이렇게 기도하시면서 이 세상의 삶을 마감하십니다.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전 삶이 다 기도의 삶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예수님은 자기 제자들, 특별히 이제 하나님 백성들에게 언어를, 말을 통해서 기도를 가르쳐 주시고 또 직접 삶을 통해서도 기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가 기도를 잘 배워야 되는 이유는 기도를 배우지 않으면 잘못된 기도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기도한다고 그냥 다 하나님 보실 때 바른 기도가 아닙니다. 성경 보시면 대표적인 잘못된 기도 두 가지가 나옵니다. 하나는 바리새인들이 드렸던 위선적인 기도고 또 다른 잘못된 기도는 이방인들이 드렸던 중언부언의 기도입니다. 이 바리새인과 같은 위선자들은 이 기도를 통해서 자신의 의로움, 자신의 그런 뛰어난 걸 이렇게 드러내고 싶어 했습니다. 반면에 이방인들은 이 기도를 통해서 자신의 어떤 힘과 노력으로 무언가를 얻어내고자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이렇게 잘못된 기도를 했던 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잘 몰랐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시기 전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분명하게 알려주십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의를 드러내고 싶어하는 이런 위선적인 기도와 관련해서 예수님은 하나님은 은밀히 보고 갚으시는 분이시다 이렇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자신의 의를 이렇게 드러내려고 할 때 그 하나님께서 그 마음의 중심, 교만한 마음을 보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자기 힘으로 무언가를 얻어내려는 이방인들의 기도와 관련해서 예수님은 하나님은 구하기도 전에 이미 너에게 있어야 할 것을 다 알고 계시는 분이다 이렇게 또 가르치십니다. 그러니까 중언부언, 내 힘으로 뭘 얻으려고 이렇게 기도할 필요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이렇게 다 아신다면 우리가 왜 기도해야 될까요? 그냥 주님께 아, 주님 모든 거 다 아시지 않습니까? 그냥 알아서 잘 해주십시오. 이렇게 하고 끝나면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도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기도하는 것과 상관없이 저 높으신 하나님의 뜻을 행하십니다. 우리가 기도한다고 하나님의 뜻이나 계획이 변하거나 바뀌거나 이런 일이 없습니다. 그런데 사실 따지고 보면 이렇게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시는 것이 우리에게는 진짜 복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보다도 우리에게 무엇이 더 좋은지 더 잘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모든 걸 다 알고 계시고 또 하나님 뜻대로 모든 것을 이루어 가신다면 도대체 우리가 무엇을 기도해야 하는 것일까요? 우리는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처럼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결국 기도란 것은 우리의 뜻을 관철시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뜻을 포기하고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우리를 맡기는 겁니다. 근데 많은 신자들이 바로 이 부분에서 기도 생활에서 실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께서 자녀를 위해서 무언가를 준비를 하셨습니다. 근데 이제 아버지가 그냥 아들, 자녀가 구하기 전에 주실 수 있습니다. 근데 아버지가 항상 그렇게 하지 않는 겁니다. 왜냐하면 부모가 자녀에게 필요한 것을 자녀가 구하기도 전에 미리미리 이렇게 다 주어버리면 이 자녀가 부모님의 은혜를 당연한 것으로 여기면서 감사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결국 자녀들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만 그럼에도 기도하라고 요구하시는 것은 이 기도를 통해서 자녀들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법을 배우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법을 배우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주기도문의 이 첫머리는 기도할 때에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불러야 할지를 알려줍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대상이 누구신지를 분명하게 알려주고 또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떤지를 가르쳐주는 겁니다. 저희가 이제 주기도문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는 말로 시작을 하는데, 이거 이제 헬라어 원어를 보면 우리말과 순서가 좀 다르게 아버지 우리 하늘에 계신, 그러니까 아버지 우리의 하늘에 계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이 이 순서에 따라서 질문을 합니다. 120문 보시면 그리스도는 왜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라고 부르도록 우리에게 명하셨습니까? 답입니다. 기도의 첫머리에서부터 곧바로 우리의 기도의 기초가 되는 하나님에 대한 어린아이 같은 경외와 신뢰를 우리에게 일으키시기 위해서입니다. 즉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셔서 우리 부모가 땅 위의 것들을 우리에게 거부하지 않는 것보다 더 우리가 참된 믿음으로 당신께 구하는 것을 거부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 아버지라는 호칭을 사용하게 하신 것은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 마음에 하나님에 대해서 어린아이와 같은 이 공경심과 또 아버지는 이 신뢰가 있게 하기 위함입니다. 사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은 정말 어마어마한 특권입니다. 구약 성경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이제 자신이 이스라엘의 아버지라고 알려주십니다. 그럼에도 구약 백성들은 감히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합니다. 출애굽기 4장 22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해서 바로에게 이스라엘은 나의 장자다 이렇게 말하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바로가 여호와 하나님의 장자인 이스라엘을 보내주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바로의 장자를 죽이심으로 응징을 하신 겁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자기 자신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아버지로 계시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clears throat> 아버지라고 부르기에는 너무나 두려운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시편을 보시면 하나님을 부를 때 나의 주여, 나의 하나님이시여 이렇게 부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향해서 한 번도 아버지여라고 부르는 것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된 것은 전적으로 예수님의 가르침 덕분입니다. 실제로 이 주기도문이 없었다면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두려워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게 되었다는 것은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굉장히 특별한 관계임을 이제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굉장히 특별한 하나님과의 특별한 관계 속으로 들어가게 됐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교리문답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셨다 이렇게 가르칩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없이 우리는 하나님을 감히 아버지라고 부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이시기 이전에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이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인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로 부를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순간 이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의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셨다라는 말에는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법적인 상속자가 되었다라는 이 내용이 포함이 됩니다. 이게 우리 기도의 기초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무엇을 요구할 수 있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셨다는 것에서 이 사실에서 출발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늘에 계신 아버지는 땅의 아버지보다 더 좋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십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3장 9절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땅에 있는 자를 아비라, 아버지라 하지 말라. 너희 아버지는 하나이시니 곧 하늘에 계신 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뭐 정말로 땅에 있는 부모님한테 아버지한테 아버지라고 부르지 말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우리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우리의 진정한 아버지가 되신다는 것을 강조하시는 말씀입니다. 근데 우리의 부모님이 땅에 좋은 것들을 거절하지 않으시는 것처럼 하늘의 아버지도 우리가 믿음으로 구하는 것에 대해서 거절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서도 이 내용을 또 가르치십니다. 마태복음 7장 11절 보시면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물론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도 되시기도 하시고 우리의 주인이기도 하십니다. 하지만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 있어서 가장 기초가 되는 것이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한편 예수님께서 내 아버지가 아니라 우리 아버지라고 부르라고 하십니다. 영어권에서는 뭐 my father, my mother 이렇게 내 아빠, 내 엄마라는 표현을 씁니다. 하지만 우리말로는 이게 내 아빠, 내 엄마보다 우리 아빠, 우리 엄마라는 말이 훨씬 더 자연스럽습니다. 이게 우리나라의 공동체적인 문화가 아직 이제 남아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우리가 정작 기도할 때에는 이 공동체 개념이 사라지고 이 개인으로 축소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근데 우리가 우리 하나님, 우리 아버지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 나라 백성의 일원으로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는 반드시 우리 기도가 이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 더 구체적으로 하면 교회와 어떤 식으로 관련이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이 구체적으로 실현되는 곳이 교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렇게 이루어져 갑니다. 물론 이 교회가 지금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을 함께하고 있는 우리 이제 재건나성교회일 수도 있고, 좀 더 이게 확장이 되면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이 믿음의 공동체, 보편적인 교회일 수도 있습니다. 어쨌건 이 기도가 본질적으로 교회적이고 굉장히 공동체적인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개인으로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함께 기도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뜻을 같이 하며 함께 기도해야 됩니다. 뭐 각자 떨어져서 기도하더라도 한 마음과 한 뜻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너희 중에 두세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규정하는 그런 말이라면 우리라는 단어는 우리와 함께한 지체들과의 관계를 규정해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기도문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드리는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언약을 갱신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것처럼 예수님도 산에 올라가서 산상수훈을 통해서 율법을 새롭게 하시면서 구약의 언약 공동체인 이스라엘과 구분되는 새로운 언약 공동체, 교회를 준비하셨습니다. 주기도문은 바로 그 새로운 언약 백성들, 새로운 공동체가 새롭게 선포될 나라를 선포할 나라를 위한 이 기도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기도문이 아주 중요합니다. 121문입니다. 하늘에 계신 이란 말이 왜 첨가되었습니까? 하늘에 계신다라는 것은 눈에 보이는 저 하늘, 더 넘어 그 우주에 계신다는 뜻이 절대로 아닙니다. 사실 하나님은 우주보다 더 크신 분입니다. 열왕기상 8장 27절에서 이미 솔로몬이 기도할 때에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이라는 이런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이 하늘은 어떤 공간적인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의 위엄을 표현하는 왕적인 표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시편 11편 4절에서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라고 노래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늘에 계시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지극히 높으신 왕이라는 의미입니다. 121문의 답이 성경의 가르침을 잘 요약해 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천상적 존엄을 땅의 개념으로 생각하지 않고 영육에 필요한 모든 것을 그의 전능한 능력으로부터 기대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하늘에 계신이라는 표현에는 두 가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는 천상의 존함, 천상적 위엄이고 다른 하나는 전능하신 능력에 관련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보통 눈을 감습니다. 이것은 이 세상을 보지 않고 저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집중하기 위함입니다. 눈을 감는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천상적 존엄을 이 땅의 개념으로 생각하지 않는데 도움이 됩니다. 우리가 결국 기도할 때 기도 속에서 우리는 우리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가장 잘 알 수 있게 됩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비록 우리의 몸, 육신은 땅에 있지만 우리의 영혼은 하늘로 들려 올려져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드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기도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이 땅으로 끌어내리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땅에 있는 우리를 하늘에 계신 보좌 앞으로 끌어올리는 행동인 겁니다. 우리가 이것을 분명히 할 때 우리가 하나님께 바른 기도를 드릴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신자들은 세상에 살지만 이 세상에 속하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근데 우리가 기도할 때 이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늘에 계신 분을 부르면서도 여전히 땅에 있는 것을 구합니다. 이제 이렇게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기도하면서 땅의 것을 구하는 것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끌어당기려고 하는, 이 땅으로 끌어내리려고 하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천국 시민답게 신분에 걸맞는 것을 구해야 됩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끌어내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영혼이 하늘로 끌려 올려지는 이런 기도를 해야 되는 겁니다. 말씀을 마무리 좀 보겠습니다. 주기도문의 첫머리는 우리에게 기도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가르침을 제공해 줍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때 우리는 공경심과 함께 신뢰를 우리 하나님께 표현을 합니다. 또 우리가 우리 하나님이라고 부를 때 기도는 우리 자신의 욕심을 위해서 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위의 형제 자매와 함께 하나님의 나라의 의를 구하는 것임을 우리가 배우게 됩니다. 또 하늘에 계신이라고 우리가 이제 기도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위엄과 능력을 고백하고 그 결과 어떤 이 땅에 속한 세속적인 기도가 아니라 정말 하늘에 속한 신령한 기도를 드릴 수가 있게 됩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이제 늘 집중하며 기도하는 저희가 되길 원합니다. 한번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 이 하이델베르크 교리 문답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대상, 우리가 어떤 분께 기도하는지 깨닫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가 되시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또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저희가 정말 개인적으로 이기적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교인들과 함께 사랑하는 정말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기도한다는 것 기억하며 함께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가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기도합니다. 주님, 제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마다 우리의 영혼이 정말 그 하늘로 끌어올려져서 정말 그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충만한 기도를 드릴 수 있도록 주여 저희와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온전한 기도를 드리기 간절히 소망하며 귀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420장입니다. 찬송가 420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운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